<clears throat> 자, 안녕들 하십니까? 어제 저녁에 했던 설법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제 이 사회가 좋게 뿌리내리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귀 기울여서 보았을 것이고 귀담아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그렇게 행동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지구에 발을 딛고 살까? 그런 생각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태위태 하실 테니까요. 어려운 결정이지요. 내면으로부터 살겠다는 그 마음으로 잘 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벌써 하늘에서 그렇게 정해서 움직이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늘의 뜻대로 자기가 변해야 되지요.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길을 가고 우리는 우리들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천지차이죠. 그 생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지금은 자기가 어느 때인지 악인들은 모릅니다. 자기가 악인인지 선인인지 악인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선인들은 압니다. 자기가 선인이라는 것을. 아, 나는 안심해도 되겠구나. 그러면서 평화롭게 살아갑니다. 안심하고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이제 좋은 때를 만나서 행복한 시절이 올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언젠간 좋은 때가 와서 발 뻗고 살 때가 올 것이다. 예, 그러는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든지 나 미륵은 어마어마한 고생을 하면서 도를 정득했기에 그 도가 하늘에 미치고 땅에 미치고 여러 가지에 미쳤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도를 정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 수 없는 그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들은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다를 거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런 대로 또 받아들이십시오. 하지만 세상은 변했고 나도 변했고 모든 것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변화의 물결을 막을 자는 없습니다. 변화의 물결 속에 여러분들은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생이지요. 아름다운 모습이지요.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좋아라 하고 천군 천사가 다 좋아라 합니다. 이날을 기념할 것이며 이날을 즐거워할 것이며 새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도량이라 그랬죠. 도량. 그 도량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길을 걸을 때 그 길에서 언뜻 깨달음을 얻고 언뜻 병이 낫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가십시오. 아무려면 어때? 내가 그냥 이래 살다가 가지. 그렇게 살다가 갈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발붙일 곳도 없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변화의 물길 속에서 여러분들을 지탱하시기 바랍니다. 성격이 더럽다고 그래서 나는 지옥 갈 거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격은 성격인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죄인이고 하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악, 악을 짓고 악인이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성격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성격이야 뭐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죠. 그 성격 갖고 탓, 탓할 사람 없습니다. 오히려 성격이 <laughs> 잘 어우러지면 얼마나 큰 웃음을 줍니까? 우습습니다. 모난 성격도 잘 다듬으면 재밌는 성격이 됩니다. 그런 성격으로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데 성격 갖고 누가 탓할, 탓을 합니까? 성격이라는 것은 우리를 유쾌하게 만듭니다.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그런 것 때문에 지옥에 간다는 것이죠.
왜 그냥 그대로 살다가 그냥 보내주면 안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선인들이 살아서 잘 살아서 화평을 누려야 되겠고, 악인들의 때는 다 지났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끝이 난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동영상에서 그렇게 몇 번 말하는 그 중에 내가 선택이 되었다고, 몇 개가 선택이 되었다고 내가 악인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되었을 때 악인인 것입니다. 한두 가지 그런 성격이, 그런 모습이 있다 해서 악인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참작을 하십시오. 아이고, 내가 한 두, 두세 가지 그런 게 있는데 나는 악인인 것 같다. 아닙니다. 그런 걸 갖고 있을 수가 있지요. 모르니까 그런 걸 갖고 있을 수가 있죠. 살다 보면 또 그렇게 가, 변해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도에 들어가느냐, 내가 예수를 믿느냐, 인을 하느냐, 인의 그 이슬람의 그것을 믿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느냐 맺고 있지 않느냐, 그것인 것입니다. 그것의 판가름에 의해서 악인이요 선인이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뭐 기선제압을 잘했다. 그리고 또 뭐, 뭐 몇 가지를 잘, 잘하는 편에, 악인의 편에 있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좀 있으면 죽겠네. 어디 두고 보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악인의 습성을 내가 몇 가지 이야기한 거고, 그렇다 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도에 들어가서 열매를 맺었느냐 안 맺었느냐에 따라서 악인이냐 선인이냐 이렇게 판가름이 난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있으면은 먼저 선제, 선제 공격을 해서 확 눌러버리는 것이 지혜롭죠. 당연히 중요한 때에는, 꼭 필요한 때에는 그렇게 해야 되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악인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것입니다. 우리, 우리도 일상적인 말을 할 때 무슨 이야기, 어, 어, 들어주다가 너 이거는 잘못된 거야 하면서 뭐라고 이렇게 선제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그게 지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잘하는 행동이에요. 잘하는 행동. 그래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악인의 행동이라는 것이 그런 행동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 갖고 나는 악인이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 판단 안 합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에서 쭉 이야기해왔던 게 뭡니까? 제 말씀의 이야기가 뭡니까? 불교인들은 도에 들어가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모든 종교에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 열매를 맺지 않은 사람은 악인이요, 열매를 잘 맺은 사람은 선인이다. 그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격은 지탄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모난 성격 뭐 그런 거 나중에 또 우스운 우습게도 잘하잖아요. 그렇게 우리를 기쁘게 해주기도 합니다. 성격 갖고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그런 악인들의 모습을 이렇게 비춰준 거는 뭐냐? 대부분의 악인들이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자제해라. 앞으로는 이런 악인들의 행동들을 자제하고 선한 쪽으로 행동을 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옳지 않을까요? 그게 올바른 판단이고 올바른 심판이 아닐까요? 여태껏 말하던 바 그렇게 진행되어 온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이 열매입니다. 열매, 선한 열매. 선한 열매를 낳았으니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또 잘 예우하고 배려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사랑하며 모든 종교의 공통점이 사랑이죠. 지겹도록 들었던 것이 사랑이지만 끝없이 듣고 싶은 것이 사랑이죠. 받고 싶은 것이 사랑입니다. 이제 진리를 아셨으니, 진리를 아셨으니 안심하시고 보다 더 나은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다운 진리는 변하지 않고 깨달은 자는 유유히 살아갑니다. 어떤 여건이나 조건에 얽매이지 마시고 그 원점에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래 이야기했으니 이래 이야기가 되고 그 결과는 이렇다. 그 맥락이 있잖아요.
그걸 잘 생각하시고, 누차 이야기했지만 지금 열매를 잘 맺어 놓으면 현실 속에서도 잘 되고 다가오는 지상천국에서도 상을 받고 나중에 저세상 올라가는 천국에서도 또 상을 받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으십시오. 열매 맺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앞으로 최고의 복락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모두가 저희 뜻이고 왕중왕의 뜻이고 하늘의 천군과 신들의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뜻이기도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월이 지나고 나면 이때를 추억할 것입니다. 아, 나는 이렇게 살고 있었지만 그 누군가가 고통을 덜해주더라. 그때 그분이 그렇게 하셔서 그랬더라. 고통이 사라진다. 고통받는 자들이 눈물이 사라진다. 고통받는 게 사라진다. 그 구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안심과 평화로서 자비함으로서 나아가고 평화의 사, 사절단으로 모두 다가 안정을 찾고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행복한 생활, 곧 이어서 보람찬 생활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이 열매를 맺으시고 사랑할 때 사랑받는다는 걸 잊지 마시고 즐겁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